자, 우리 대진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오전 11시 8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전 11시 8분 지나고 있는데, 자, 지금 약 7% 정도의 지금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보시면은 여기 자, 핫핑크색 선이 있는데, 자, 요게 바로 이제 11선입니다. 자, 11선을 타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 자, 여기에서 신규 상장주로 시작을 했었고 당일날 급락을 했는데 지금 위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아주 좋은, 아주 긍정적인 흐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우리가 눈여겨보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자, 왜냐하면은 자, 신규 상장주가 보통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식으로 바로 지금 얼마 가지 않아 가지고 추세를 우상향으로 돌리고 계속 그거를 이어나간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 종목의 어떤 호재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이 강력하게 지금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것이 장기적으로 발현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소식들이 있는지, 자, 그리고 그런 호재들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계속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이 종목을 공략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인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 지금 여기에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 자, 물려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신규로 이 종목이 들어가신 분들, 아니면은 지금 당장 고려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부분들, 자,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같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제 모든 영상에 드리는 말씀인데, 이렇게 개별 종목 하나하나 자, 분석하고 얘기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은, 자, 거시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궁극적으로 어떤 종목들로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인가, 그리고 어떠한 매매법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인가, 자, 이러한 수익을 내기 위한 어떤 방법론, 자, 이런 얘기들도 제가 곁들여 가지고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런 얘기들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많은 기회들과 그 다음에 많은 힌트들을 얻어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와 종가 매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기저기에 모든 것이 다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가 오픈되어 있느냐? 자, 인증, 자, 결과 인증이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확인하시고 어디에 오픈되어 있는지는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 보겠고, 그 다음에 이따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자, 구독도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신규 상장주인 대진첨단소재, 자, 지금 중국의 전기차 기업이죠. 자, 비야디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5분 충전을 하는데 400km를 주행을 한다라는 소식에 자, 지난주에 이미 급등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자, 이때부터 이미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볼 수 있겠고, 자, 그러면은 이 비야디가 지금 대진첨단소재랑 무슨 상관이 있는 기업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대진첨단소재는 이 비야드에다가 CNT 도전재, 자, 한마디로 이런 소재들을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다. 자, 지금 계약을 맺고 있는 그런 밀접한 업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왜 이렇게 또 수급이 나느냐. 자, 오늘도 이제 호재 소식이 있는 거죠. 자, 이 대진첨단 소재가 자, 미국 시장을 공략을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소식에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배터리, 자, 여기에서부터 자, 키워드 하나, 자, 미국 시장 공략, 자, 키워드 두 번째, 자, 글로벌 배터리입니다. 글로벌 배터리. 자, 배터리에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이따가 또 여러분들에게 꼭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반드시 여러분들 듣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 분명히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진첨단 소재가 자, 미국 현지에다가 연간 2,800톤 규모의 탄소 나노튜브, 자, CNT라고 부르는 탄소 나노튜브 도전재, 자, 이 도전재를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지를 구축을 할 것이다. 자, 이렇게 지금 포부를 밝히고 있는 거고, 본격적으로 지금 미국 시장을 공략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배터리 소재 시장에서 자, 핵심적인 공급망으로 지금 떠오를 것이다. 자, 이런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요, 자, 미국 현지 생산을 위해서 자, 글로벌 2위, 자, 글로벌 2위에요. 2위 CNT 제조사인 이제 중국의 다잔 나노 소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 여기랑 합작 법인을 지금 설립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잔 나노 소재 같은 경우에는 자, 단일벽 CNT 제조 기술 분야에서는 거의 뭐 세계적으로 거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번 합작이 지금 대진첨단 소재의 강력한 아주 장기적인 호재로 작용을 할 것이다라는 이 기대감, 자, 이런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을 보면은 자, 당연히 이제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자, 시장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고 거래도 분명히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만은 자, 최근에 이 거래 대금을 보면은 자, 이날은 3천억이 하루에 3천억이고 자, 보통이 2천억 이상이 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자, 2,400억이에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2,400억 정도인데 자, 하루에 3천억에서 2천억이 터진다라는 거. 자, 기본적으로 어떤 종목이든 간에 자, 하루에 거래 대금이 1,000억, 자, 1,000억 이상이 터진다라는 거는 그날의 주도주, 자, 주도주로서의 자격이 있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중소형 테마주가 하루에 3천억에서 2천억이 터진다라는 거는 자, 신규 상장주인 걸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무한 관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열심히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열심히 흔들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빼앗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 그 말은 이런 변동성은 필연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윗꼬리가 계속해서 많이 달리는 이런 흐름들, 그리고 아랫꼬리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윗꼬리 아랫꼬리 많이 달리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자, 절대로 여러분들이 감으로 매매해서는 절대 안 된다. 아시겠죠? 반드시 대응 전략, 어떠한 대응으로 내가 이것을 대응할 거 공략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을 반드시 전략을 짜고 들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말고 비중 조절 잘 하셔야 되고 반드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잘 하셔야 된다. 그리고 어떠한 포지션으로 매매를 할 것인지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준 명확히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은 자, 지금 보조 지표가 별로 없어요. 자, 보조 지표라고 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분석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자, 수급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고 나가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포착을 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이런 순환매, 자, 순환매 개념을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는 제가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이런 수급 포착 이용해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것이 바로 시초가 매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강력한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초가 매매. 그래서 제 모든 영상의 후반부에는 이 시초가 매매에 대한 그날 그날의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항상 후반부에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시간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자, 확인이 필요한 부분, 자, 아무 영상이나 다 돌려보셔도 자, 후반부에는 항상 인증 영상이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지 확인을 하시고요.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노크를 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자, 오늘 3월 27일이죠. 3월 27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를 드렸겠죠. 자, 오늘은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이 부분만 잠깐 확인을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월 27일입니다. 3월 27일 오늘도 시초가 매매 딱 세 종목 여러분들한테 딱 집어드렸습니다. 딱 기록방에다가 다 기록해 놓았고, 첫 번째 SY, 그 다음에 자, A텍, 그 다음에 자연과 환경, 이렇게 세 종목 여러분들한테 자, 오전 8시 56분에 이렇게 정확하게 찝어가지고 기록방에다가 다 기록해 놨습니다. 자, 기록했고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자, 9시 전에 여러분들한테 딱 드리고 빨리빨리 분할 매도 해가지고 빠르게 퇴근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인증, 자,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날짜 정확히 오늘 날짜라는 거 이렇게 인증해드리고, 그 다음에 드래그, 자, 반드시 이렇게 해가지고 스크린샷 조작이 아니다, 포토샵 조작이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 종목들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이따가 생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확실하게 결과 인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생겼을 때 그리고 의지가 생겼을 때 언제든지 노크를 하시면 되겠고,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하시는지는 이따가 잠시 후에 후반부에 인증하면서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확실하게 지지라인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제 앞에 있는 이런 주요한 저항대, 이런 주요한 저항대들을 돌파를 해주느냐, 아니면은 여기에서 막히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가서 힘싸움을 하느냐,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얼마 안 남은 구간 여기에서도 분명히 수익권이 날 수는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좀 더 장기적으로 이 종목을 공략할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지금 배터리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던 거, 자, 이 부분 관련해서는 지금 우리가 배터리 하면은 보통 이제 2차 전지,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어떤 뭐 각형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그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자, 다양한 분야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 배터리에 대한 전체적인 섹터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동안에 이제 전기차 쪽으로 이슈가 됐었는데, 자, 이제는 바로 로봇입니다. 자, 로봇. 자, 2025년 들어가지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온 게 바로 로봇이에요. 자, 그래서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이런 소식들, 자, 로봇 전용, 자, 로봇 전용 배터리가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것이고, 이런 전지 사업, 2차 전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쪽 배터리 사업을 하는 업체들이 로봇 전용 관련해 가지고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는, 자, 그런 기업들은 이제 밑에서부터 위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차트를 돌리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반드시 배터리 관련 이런 섹터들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차트적으로 지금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이런 종목들을 반드시 선별을 해가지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 선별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저에게 소통을 하시면은 도움을 드려볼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죠. 자, 시가총액이 2,400억 밖에 안 되는, 자, 소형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 자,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대응 전략 자료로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폼이 있습니다. 자, 폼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의 도움을 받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좀 변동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이 내가 좀 심리적으로, 자, 멘탈적으로 좀 약하다, 좀 세력들이 이렇게 흔드는 거에 좀 당하지 못하겠다, 그리고 이런 매매에 대한 어떤 경험치, 어떤 타이밍 잡는 거, 이런 경험치가 좀 부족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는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자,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입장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이제 나 이런 거 싫다 라고 하시면은 문자로 대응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혼자 하실 분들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 제가 생각하는 타점, 제 의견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5745-8984번으로 자, 종목명 앞에 네 글자 다 full name으로 치셔도 되고 어쨌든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대진첨단 이렇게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자, 입장을 시켜드리든지 아니면 문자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단 1원의 대가도 필요가 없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다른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첫 번째, 자, 종가 매매, 제가 종가 매매 드리는 거, 자, 이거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어떤 성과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들, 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뉴스들, 자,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뭘 한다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그대로 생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딱 기준에 맞게 분할 매도로 빨리 수익 내고 퇴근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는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어떠한 강요도 없고 모든 것은 자유다. 그리고 제 종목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대박 납니다. 자, 이딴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광고도 아니고 어떠한 홍보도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만약에 대박이 난다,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 단 1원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이렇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SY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SY. 자, 이 종목. 자, 현재 0.92% 갭 띄우고 나서 19.74%, 약 19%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습니다. 자, 이 종목도 지금 산불 관련, 자, 산불 관련 테마주로 지금 엮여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지금 산불이 너무나도 지금 심각한 상황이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러한 주가 급등이라든지 어떤 주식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자, 이런 부분 말고, 자, 당연한 얘기지만은 산불은 빠르게 진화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자, 지금 많은 이재민들이 발생을 하고 지금 사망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빨리빨리 지금 수습이 되고 빨리 비가 내려가지고 완벽하게 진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자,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 이것도 산불 테마주인데, 자, 보시면은 5.45% 급등시키고, 자, 27.7%까지 약 22% 정도의 수익 구간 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에이텍 보겠습니다. 자, 에이텍 이재명 관련주죠. 이재명. 자, 어제 무죄가 판결이 나면서 오늘 강력하게 위로 갭 띄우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어떤 자리라든지 아니면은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서도 또 이제 하나 골랐습니다. 그래서 8.8% 갭 크게 띄우고 나서 19%까지 약 11% 정도의 수익 구간 내주고 이런 식으로 윗꼬리 크게 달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봉상 차트가 봤을 때 이게 지금 올라가도, 자, 물려도 만약에 내가 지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인지 기본적으로 그걸 봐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자, 지금 위로 확 튈 수 있는, 어쨌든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슈 몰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주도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캐치를 해가지고 빨리 먹고 빨리 나와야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슈가 강한 종목들, 자, 수급이 가장 강력하게 단기간에 몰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정을 해가지고 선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 종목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권 드렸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빨리빨리 그릇에 맞게 제가 한 5만 번은 강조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빨리빨리 그릇에 맞게 분할 매도 해가지고 욕심 부리지 말고 퇴근하셔라. 자, 핵심은 매일매일 어차피 종목은 계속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종가 매매 인증하는 건 말씀드렸었고, 자, 시초가 매매도 마찬가지 이렇게 영상 후반부에, 모든 영상 후반부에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그냥 인증이 아니고 이제 추천 날짜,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가 매매는 자, 추천 근거까지 확실히 제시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신청만 하시면은, 자, 내가 의지가 있다, 내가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관심이 이제 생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언제든지 신청만 하시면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사건 사고도 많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 불확실성이라든지 어떤 경제 그리고 정치 그 다음에 사회, 자, 이 부분이 전부 다 지금 시끌시끌하면서 이슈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우리가 딱 선택과 집중, 자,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욕심 없이 가지고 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좀 힘들다, 내가 좀 도움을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공부 차원에서라도 저랑 함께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이거를 제 영상을 끝까지 어떤 영상이든 끝까지 보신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 상한가의 기운이 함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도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직까지 좋아요랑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